캠핑과 여행에 최적화된 커피 도구 추천 장난감아이고 휴대용 커피 드리퍼. 캠핑의 맛을 새롭게 느껴보세요. 캠핑장에서 커피 한 잔을 즐기는 일 생각보다 쉽지 않죠? 그리고 매번 일회용 필터를 쓰는 게 환경에 부담이 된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MHW 쓰리 Bomber Eggonaut 커피 분배기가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여행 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재사용 가능한 필터로 지속 가능성을 고려했어요. 여러분의 커피 경험을 훨씬 더 즐겁고 환경 친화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캠핑이나 여행 중에 휴대하기 좋고 아주 실용적이라는 평이 많더군요. 이 제품 하나면 여러분의 커피 생활이 더욱 편리해질 거예요. 이제 캠핑에서의 커피 타임을 더욱 특별하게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환경을 생각하면서 맛있는 커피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초보자도 바리스타처럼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MHW 쓰리 BOMBER 레인 푸어 오버 커피 스플리터입니다. 이 제품은 재사용 가능한 필터와 트라이탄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커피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pour over 방식으로 맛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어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많이들 재사용 가능한 친환경 필터 덕분에 일회용 필터 사용이 줄어 기쁘다고 하네요. 또 특별한 기술 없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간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MHW 쓰리 Bomber와 함께라면 이제 집에서도 전문적인 커피의 맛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환경도 생각하고 완벽한 커피의 맛도 누려보세요. 주방에서 가볍고 세척이 쉬운 커피 필터 보관함 찾고 계셨나요? 아크릴의 매력으로 새로운 커피 필터 보관을 제안합니다. 바리스타 핸드드립 커피 필터 홀더 아크릴 커버 보관함에는 간편한 이동과 쉬운 세척이 가능하여 주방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 무겁지 않은 아크릴 소재로 어디든 손쉽게 옮길 수 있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커피 장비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뛰어난 품질과 부드러운 열림으로 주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을 통해 이제 주방에서도 편리함과 위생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경험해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